인도에 카나우지라는 한 도시가 있습니다. 이 마을은 고대 향수 도시로도 유명한데 무려 수천 년 동안 향수를 만들어 왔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자연 그 자체의 향을 간직하고 싶어 했는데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미티 에타르라는 향수입니다. 비가 처음 내릴 때 흙에서 나는 그 퀴퀴한 냄새를 담은 향수인데 고대 인도인들의 비에 대한 간절함을 담은 향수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건기를 지나 우기가 시작되면 더 이상 이 향수를 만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진 이 향수, 과연 무슨 냄새일까요? 저는 너무너무 궁금했습니다. 비 올 때 나는 흙냄새 향수. 캬, 이건 전 진짜 살아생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그런 향수거든요. 진짜 무슨 냄새가 날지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제가 얼른 구매를 하고 싶은데, 아니 검색을 뭐라고 해야 될지 감이 안 오더라고요. 뭐 네이버에다가 흙냄새 향수? 흙냄새 향수. 뭔가 좀 이상한데? 한국에서는 안 팔기 때문에 아무래도 해외 배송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검색을 해보니까 이 향수를 파는 사이트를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직접 구매를 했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뭐예요? 메일 주고받은 거? 3월 10일부터 4월 28일까지 계속 주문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계속 환불이 되더라고요. 이유를 안 알려줘. 왜 환불되는지. 그러다가 마지막에, 근데 이 사람도 약간 답답했나봐. 계속 거절을 하는데 구입하는 이상한 한국인이 있으니까. 그래서 보니까 여기 코로나가 좀 심각해져가지고 우리 잠시 동안 국제배송 안 한다 라고 답변이 왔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운 좋게 한국에 배송이 되는 다른 판매처를 알아내서 직접 구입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와, 사실 이거 도착한 지는 한 일주일 정도 됐어요. 근데 제가 사정이 있어서 영상을 못 찍고 있었거든요. 먼저 맡아보고 싶긴 했는데 그 생동감, 야, 그거를 제가 카메라에 담고 싶어서 지금 뜯는 겁니다. 네, 일주일 동안 기다려두고 안 뜯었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오! 어? 이거 왜 휴지각이 들어있냐 이거? 잘못 온 거 아니지? 아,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와, 나 놀랬어 진짜로. 쓰레기 들어있는 줄 알고. 일단 뜯어볼게요 여러분. 오, 여러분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 친구가 바로 미티 아타르라는 녀석입니다. 일단은 제가 한번 뜯어서 냄새를 바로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뚜껑을 열었는데 조그만 이런 구멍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한 방울 한 방울 떨어뜨리면서 향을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등 위에다가 한 방울 뿌릴게요. 한 방울 떨어뜨렸어요. 자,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laughs> 잠깐만. 이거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긴 한데 잠깐만. 그 내가 알던 비올때 흙냄새는 아닌 것 같긴 해. 일단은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냄새가 막 좀 자극적이진 않아요. 이성에게 잘 보이기 위한 그런 느낌의 향수가 아니라 그냥 70년대 아버지의 푸근함, 약간 요런 냄새. 그러니까 전혀 자극적이지 않고, 그래서 제가 처음에 냄새를 맡았을 때는 약간 한약방에서 나는 좋은 냄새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떠올랐는데, 지금은 그냥 좀 옅은 나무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저희 지금 여기 지금 카메라 분이 지금 찍어주고 계시거든요. 이분한테도 한번 제가 감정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뭐야 이거? 좀 이상한데 이거? 그냥 진짜 흙냄새예요. 그냥 진짜.
흙냄새야? 흙냄새가 나?
흙냄새 나는 것 같은데 조금?
이게 흙냄새인가?
진짜 그냥
너 흙 먹어봤냐?
먹진 않았는데
너 어릴 때 흙 먹었지?
<laughs> 놀이터에서 넘어졌을 때 그 코 박은 냄새? 나무 밑동? 그 뿌리 쪽에 있는 흙? 그 냄새야 진짜.
아, 진짜다?
진짜 그 냄새인데?
아, 진짜? 내가 코가 이상한가 봐. 내가 리뷰하면 안 되겠는데? 예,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예. 네, 여러분 오랜만에 만난 친구인데, 자, 이거 향수가 있어요. 야, 손 대봐. 이거 무슨 냄새인지 그냥 맞춰봐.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냄새 맡고 얘기해봐. 솔직한 너의 의견.
잡초 같은 거를 녹슨 철에다가 문대서 거기다 기름을 부으면 난 냄새일 것 같아. 되게 쉽지 않은 냄새다. 근데 어디선가 맡아본 냄새일 것 같기는 해.
그런 냄새?
뭔 냄새야 이거?
뭔 냄새인데 그래?
상진이.
뭔 냄새인데 그래?
근데 진짜 그 냄새야. 잡초
이거면 돼?
맡아봐.
으깬 다음에 쇠에다가 막 비빈 냄새야.
한약?
한약?
한약 냄새?
근데 한약은 좀 약간 쓴데 이건 좀 그래도 막 쓴 냄새는 아니잖아.
아, 약간 그 한약에서 그 나무로 된 거 있잖아. 나무로 된 거 갈았을 때 나는 냄새?
아, 그렇구나.
어.
이게 이제 무슨 향수냐면 이게 인도에서 파는 비 내릴 때 흙에서 처음에 나는 그 냄새.
어.
향수에.
어.
아, 약간 흙냄새, 풀냄새 약간.
흙풀 비슷하네. 나무 흙풀. 근데 그러면은 이제 소개팅 같은 거 나갈 때 혹시 이거 뿌릴 의향이?
음. 아, 절대 안 뿌리지.
<laughs> 아, 절대?
난 진짜 안 뿌린다.
아, 절대?
어, 어, 나 진짜.
별로야?
어, 어.
아니, 난 못 뿌려, 못 뿌려, 못 뿌려.
어.
아, 그래?
안 돼, 안 돼.
그 정도야? 아, 난 좀 괜찮던데?
아, 그래?
나는 냄새 좀 맡다 보니까 좀 괜찮던데?
어, 이거 좋아하는 냄새 찾아서 만나면 되겠네.
<laughs>
아, 근데
아, 맡다 보니까 계속 맡게 되네.
그치, 그치. 맞긴 해.
중독성은 있는데 굳이 다른 좋은 향수를 두고 굳이 이걸?
아, 딱 그 정도?
아, 그 냄새네. 그 혹한기 가서 그 목진집 한다고 땅 파면 나는 냄새거든 이거.
뭐.
아, 확실해?
어, 이거 군대에서 맡은 냄새야. 삽질하면서 많이 맡았던 냄새 같아. 굉장히 느낌 있어.
어딜 삽질한 거야?
네, 여러분 제가 그 진짜 흙 냄새 한번 지금 한번 맡아볼게요. 이게 살짝 지금 보면 젖었거든. 냄새 한번 맡아볼게. 어? 어? 비슷하네.
비슷해?
살짝 비슷해. 어.
어.
얘는 좀 향기로워. 냄새가 좋아, 그 향수는. 근데 얘는 그냥 좀 썩은 흙 냄새?
그냥 생 흙냄새.
어. 어우 씨. 됐어 씨.
가자 가자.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됐어.